십일월 십삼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스물다섯 정병 여자입니다. 오늘 회사에서 벌을 봤는데 벌 보니까 매미가 생각나서 어, 그 관련 썰 풀어볼게요. 무슨 상관이냐면 이제 둘 다 무섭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열다섯 살 때 얘긴데 어, 중이였죠. 그래서 방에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엄마가 안방에서 막 짜증내면서 불렀어요. 야! 빨리 와! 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갔더니 창문에 매미가 붙어서 엄청 크게 울고 있는 거예요. 엄마는 다림질하고 있었고. 그래서 저한테 아니 매미 소리가 이렇게 들리면 네가 알아서 창문에서 떼야 되는 거 아니냐. 빨리 떼라. 그러길래 어, 좀, 난 못 들었다. 빨리 떼라길래 만지기 무섭다 그랬어요. 제가 날개 달린 거를 다 엄청 무서워합니다. 근데 그냥 쫓아내라, 뭐가 무서워. 그러길래 아, 또 한 번도 못하겠다면 맞을 것 같아서 옷걸이를 들고 멀리 서서 매미 배를 몇 번 쳤어요. 근데 매미가 진짜 딱 붙어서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손 쓰는 게 너무 무서워서 옷걸이로 계속 툭툭툭툭 했는데 엄마가 이제 제대로 해라. 그래서 저는 어, 너무 무섭다 그랬죠. 매미 안 간다고. 그랬더니 막 갑자기 막 구박을 했어요. 그것도 못하냐면서. 제가 미쳐가지고 어, 그럼 엄마가 하면 되지 않냐. 난 다른 방에서 소리도 못 들었다. 이런 거죠. 당연히 처맞았죠. 이제 다림질하다가 다리미를 내려놓고 다가와서는 다림질하고 있는데 매미를 어떻게 쫓냐 라고 뺨 때리는 거죠. 그래서 다림질하느라 매미는 못 쫓지만 딸 뺨 때리긴 할 수 있는 스윗맘이었다. 그래서 저한테 어, 네 방만 신경 쓰는 이기적인 년이라고 하면서 두 시간 정도 뺨을 맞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엄마가 뒤에서 욕을 했지만 학원 갈 거다 하면서 막 도망을 나왔어요. 그러고 <laughs> 그냥 막 도망쳐가지고 아파트 비상계단에서 숨죽이고 울다가 세수하러 이제 공중화장실에 갔는데 얼굴 막 퉁퉁 붓고 실핏줄 터지고 이래서 학원을 못 가겠는 거예요, 도저히. 그래서 학원에 아파서 못 간다고 하고 좀 한참 있다가 어, 엄마 화 풀렸나 하면서 조심 집에 들어갔어요. 언니가 와 있었는데 언니랑 엄마랑 수다 떨다가 엄마 화가 풀렸는지 왔어? 했는데 내 얼굴을 보더니 뺨에 보라색 멍이 들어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 나한테 맞아서 부은 거야? 이러고 웃기다고 막 깔깔 웃다가 어 그니까 이제 말 잘 들어 이, 이러더라고요. 깔깔. <laughs> 오늘도 재밌었죠? 빠이.